접근하고 있다. 표적이
건설로봇 준비 완료.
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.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적 프로토스 화성을 이동을 준비하고
건설로봇 준비 완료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건설로봇 준비 완료.
사령관님, 준비하십시오.
당장 뛰어와.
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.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큰일 났네요. 아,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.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? 에휴, 제 로봇이지 뭡니까?
건설로봇 준비 완료. 건설로봇 준비.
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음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건설로봇 준비 완료.
로봇이 복귀 중입니다. 아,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.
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우후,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티타임을 가져볼까요? <laughs> 테라진의 티 말이죠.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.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. 전 그냥 <laughs> 알 수 있으니까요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업그레이드 완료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악마가 되려고 하는 무법자가 한 명 있군.
<laughs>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<laughs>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.
준비 완료.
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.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.
다들 짐 챙기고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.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.
업그레이드 완료.
좋습니다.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전, 아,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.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. 네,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어마무시한 공격을요.
저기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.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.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?
좋은 소식입니다, 사령관님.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. 아, 저한텐 <laughs> 좋은 소식이죠. 아하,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.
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.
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<laughs> 네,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저한테 <laughs> 돈이 있다면 말이죠.
숙연 나가신다.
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. 적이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. 막아야 합니다. 아님 마시든가요. 아, 사령관님 선택입니다.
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.
업그레이드 완.
아, 아, 그러니까 <laughs> 남은 것들 중에서 말이죠. 이건 뭐죠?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? 오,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. 아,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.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.
자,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? 아, 저 대리한테 걸겠습니다. 항상 최고급 로봇이거든요. 벨시르 원시 생물이 이 세상에 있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, 사령관님. 서둘러 구하지 않으면 기회를 영영 놓칠 겁니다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유!
업그레이드.
하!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, 벨시르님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고래 한 마리가 죽었군요. 아마도 멸종 위기종이었을 텐데 말이죠.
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. 정신 똑바로 차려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드라이브나 좀 할.
우리 병력이 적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로봇이 왔다네! 로봇이 왔다네! 빠빠라빠뿌. 아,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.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.
유령을 본 것 같고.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.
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. 제 로봇들이 기가 막히게 막거든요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.
업그레이드 완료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사령관님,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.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. 조심하십시오, 사령관님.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.
드라이브나 좀 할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좋아, 다들 올라타자. 이 멍청이들.
제발, 제발, 제발 부탁입니다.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드라이브나 좀 할.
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보고 싶었다.
저기요, 잠깐.
잠깐만요! 아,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. 사령관님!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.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. 오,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.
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. 에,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저기 <clears throat> 아, 아, 잘하셨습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. 에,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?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이고, 내 새끼, 어서 와라. 힘들었지? <laughs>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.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. 계속 힘내십시오, 사령관님. 맙소사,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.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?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. <laughs> 아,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.
업그레이드 완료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. 로봇 떠납니다. 으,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. 아빠가 사랑해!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. 분명해요. 제발, 제발, 제발 막아주십시오.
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좋아, 다들 올라타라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 멍청이.
기지가 공격받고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벨시르 원시 생물이 죽어갑니다. 사령관님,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습니다. 진짜로요. 어느 쪽이든 선택을 하시죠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우와, 정말 저 불쌍한 것을 죽게 놔두셨군요. 그러실 줄 알고 있었습니다. 집으로 오너라, 내 아이들아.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교전 개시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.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무슨 말이 필요하겠어?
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. 제발요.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드라이브나 좀 할. 목표물 발견. 드라이브나 좀 할. 보호막 가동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악마가 할 일에 천사를 보내면 안 되지.